아까 미래나노텍이나 대보마그네틱 말씀드렸던 성장성 분명하다.
음, 음,
뭐 수산화 리튬이나 이런 임가공 수요, 양극재나 이런 임가공 수요는 올해도 성장하기 때문에 성장성은 분명한데, 다만 우리 투자자들이 아셔야 될 거는
네. 그 다음에 아까 미세가공 쪽에 또 미래나노텍이 있다 그랬습니다.
네.
미래나노텍은 원래는 LCD 광학 필름을 하던 회사였다고 하는데, 예. 여기는 그러면 어떤 미세가공 중에 어떤 분야를 하는 거고, 전망은 어떻습니까?
미래나노텍은 예전에 LCD 관련해서는 메이저 업체죠.
네.
프리즘 CC라든지. 그래 지금도 삼성의 QLED 그게 LCD TV거든요.
음, 네.
거기에다가는 프리즘 CC라든지 광학 필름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납품하고 있군요.
그쪽에서는 제일 메이저 회사인데 아시겠지만 지금 LCD가 급격히 쇠퇴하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데, 그래서 JNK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네. 음, 음,
지분 85%를 365억 주고 인수를 해서, JNK라는 회사는 원래는 미세 가공, 잘게 만드는 그 기계 장비를 만들고 설계를 하는 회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장비도 만들지만 수산화 리튬을 받아와서 잘게 부숴가지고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에코프로 BM 이런 데 공급을 해왔기 때문에 그 회사를 인수하니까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연결점 지분 85%를 인수했으니까 연결 매출로 잡히고, 하지만 작년 상반기 기준으로 보면 아직은 전체 매출에서 한 9% 정도에 불과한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은 성장성은 분명하죠.
음, 관련주로 엮이는 거죠. 네. 음, 네. 음,
왜냐하면 수산화 리튬 수요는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그 가공 수요도 늘어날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저희가 미래나노텍은 이 부분의 성장성으로서 좀 계속 2023년에도 주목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미세 가공이고요. 수산화리튬을 잘게 분쇄하고 적절하게 만드는 거고, 대보마그네틱은 그러면 뭐예요? 대보마그네틱.
네, 대금마틴. 그래서 대보막, 근데 앞서 잠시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요.
네. 음, 음.
최근에 보면 미래나노텍이 3천억 수산화 리튬 매출을 한다. 이래가지고도 한번 주식에 움직였던 적이 있는데, 이런 거는 <laughs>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실제 제가 볼 때는 가공비만 매출에 계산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네. 그 자회사가 지금 매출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원재료 구입부터 이렇게 안 되고 백화점 같은 경우는 중간에 마진만 하듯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과장된 것 같고 그 임가공 매출만 반영되지 않겠느냐 싶은데, 마찬가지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올해는 우리가 EMF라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electromagnetic filter입니다.
네. 음,
그래서 전자석 가지고 철을 제거해주는, 음식에도 그렇고 뭐 철을 제거할 때는 제거하는 건데, 참 그래도 인정해 줄 만할 게 일본의 니폰 마그네틱이 이 부분에 세계 1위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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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 우리나라 회사가 기술력이 발달해 가지고 지금 우리 대보마그네틱 이 부분에 세계 1위입니다. 이런 거 굉장히 인정해 줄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장비만 팔 거냐, 뭐 우리가 아예 그냥 철을 제거해가 임가공까지 다 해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공장을 작년부터 이제 공장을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도 쓸모가 많은 게 리튬이라는 게 자꾸 왜 이렇게 부각이 되냐면 리튬이 굉장히 위험한 물질이거든요.
음, 네. 음, 음, 예.
질산 리튬 같은 경우는 화약에 쓰이는 겁니다.
지난번에 가공 과정에서, 그리고 가공 과정에서 그런 유해 물질도 나오고 그런다고 하셨잖아요.
미사일에 쓰이고. 맞습니다. 막 불 붙을 수도 있고 폭발할 수도 있고, 리튬이라는 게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불순물 같은 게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게 특히 철이 있으면 뭐 지난번에 화재 사건이 많다 보니까 철 이런 걸 특히 민감하게 지금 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분명히 이제 앞으로 가공 수요는 계속 증가할 거다.
네. 음,
그런데 다만 이 부분도 우리가 뭐 그렇게 쉽게 무슨 물건이 와서 쉽게 빼고 이런 게 아니라 그 과정들에서 뭐 품질의 균일성이라든지 참 복잡한 것들이 많습니다.
음,
안정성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매출이 금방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 것 같지는 않지만 분명히 이 부분이 이 회사가 지금까지는 장비만 만드는 회사다가 이제는 소재 가공, 임가공으로 성장성은 분명하다.
음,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앞서 본 미래나노텍이나 대보마그네틱은 올해 이 부분이 매출이 성장성은 분명한 성장주다 하는 점은 보셔야 되겠지만 정제, 생산과는 구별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대보마그네틱은 뭐 철을 제거하는 뭐 장비를 만들고 지금 소재와 그런 장비 같은 경우는 폐배터리 뭐 이런 데하고도 좀 엮일 수 있겠네요.
쓸 때도 많죠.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음식물에도 철이 들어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음식물, 석유화학 이런 데도 쓰이거든요.
음,
장비 하나 한 1억 조금 넘는 거라서 쓸 때는 많은데 지금은 특히 2차 전지 쪽에 안정성 때문에 전에는 양극재 마지막 단에 정도만 철 제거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소재부터 막 빼내기 시작하니까 이 부분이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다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예, 수산화리튬을 크게 나누면 이제 정제, 그렇죠? 그 다음에 제조, 정제, 가공 두 가지인데 지금 첫 번째, 지금 이제 가공 관련된 그 과정들과 기업들을 금양, 미래나노텍, 대보마그네틱 세 기업을 대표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이 가공업체들에 대해서는 올해 어떻게 전반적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됩니까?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아까 미래나노텍이나 대보마그네틱 말씀드렸던 성장성 분명하다.
네. 음, 음,
뭐 수산화 리튬이나 이런 임가공 수요, 양극재나 이런 임가공 수요는 올해도 성장하기 때문에 성장성은 분명한데, 다만 우리 투자자들이 아셔야 될 거는 직접 소재를 생산하는 건 아니다.
네. 음.
수산화리튬 정제해서 생산하는 것처럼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아직도 투자자들이 헷갈리거든요. 여기도 수산화 리튬 만든다는데 여기도 리튬 만든다는데 이런데 사실은 만드는 게 아니라 임가공, 미세가공이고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정제하고는 구분해서 투자하시는 게 필요하다.
헷갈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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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2차전지에 오늘 그 2023년에 옥석 가리기 중에서 소위 이제 석으로 해서 빼놓을 섹터는 아니잖아요.
네. 그런 쪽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아니죠, 그죠? 전체적인 2차전지 셀이나 그동안 우리가 장비, 동방 이런 쪽에서 보면 주목해야 되는 섹터이긴 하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섹터이긴 한데, 근데 그 구분만 오늘 해주신 것만 해도 우리가 이제 뭐 그렇잖아요. 생산하는 단계, 그 다음에 뭐 일반적인 우리 농산물 이런 것도 좀 화나는 게 생산자들은 죽어라 고생하는데 유통업자들이 중간에서 마진 엄청 붙여가지고, 그죠? 그 돈 버는 구조인데 일반적으로는 그거보다는 생산업체가 기술력을 가지고 마진이 많고, 그죠? 그거를 가공하고 유통하는 쪽은 마진이 좀 떨어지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참 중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런 말씀 왜 드리냐면 지난번에 대보마그네틱이 이제 또 언론 기사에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한다 이러는 바람에 대보마그네틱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네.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 보면서 야, 이렇게까지 갈 건 아닌데 결국은 이걸 모르는 분은 고점에 잡으신 분은 지금 피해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엄밀히 그건 아니군요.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좀 아는 분 같으면 야, 이렇게 갈 건 아닌데 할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은 리튬을 생산한다고?
음, 그렇죠. 네네.
이렇게 해서 고점에 잡으시면 지금 손실이 꽤 크게 나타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거는 아, 요거는 구별하시면 투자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다 이런 얘기.
예. 음, 맞아요. 그걸 구별하고서도 뭐 그만큼 value를 줄 수 있다고 해서 사는 거는 뭐 용기고 자신의 신념이지만 이게 뭐 사실 뭐가 뭔지 모르고, 그죠?
그렇습니다.
그냥 리튬 붙었다고 샀다가 이게 아닌가 봐. 나중에 그러면 너무 손실이 크죠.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수산화 리튬 가운데서 미세가공, 임가공, 가공 쪽에 관련된 기업들과 투자 전략을 세웠습니다.